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BS 공감방송 민영욱의 명품스피치 진행자의 민영욱입니다. 오늘 아주 어마무시한 분을 모셨습니다. 시대를 움직이는 감성, 그 허벌난 웃음과 스피치의 달인 이영춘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야, 네.
반갑습니다.
야, 저는 좀 말라서 걱정인데 교수님 이렇게 좀 오늘 좀 부신 겁니까? 좀 찌신 겁니까?
붓고 찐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참 저처럼 왜소한 사람들은 굉장히 부러운 타입입니다. 평생을 저는 70kg를 못 넘어봤어요. 그래서 제 소원이 67kg 정도 나가는 건데 아마 사는 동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요즘 이제 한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웃음이라고 합니다. 또 이 스피치라고 하죠. 말은 하나의 작은 권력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평생을 의사 전달을 하고 어필을 하고 설득을 해야 하는데 그 말 매우 중요하고 또 웃음, 참 요즘에 웃을 일이 잘 없습니다.
네.
그 웃을 일이 없는 사람들한테 웃음을 통해서 감동을 이끌어내신다고 좀 들었습니다.
아, 예.
웃음이란 무엇입니까?
아, 저는 웃음이란 말 그대로 웃음에서 시옷 받침이 이응으로 올라가면 웃음, 우리의 숨소리가 아니겠느냐. 우리가 숨을 쉬어야지 사는 것처럼 웃음, 우리가 웃어야지 또 산다는 것으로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와우, 이야, 이야, 멋지십니다. 아주 웃음, 네, 숨까지.
네.
웃는 것 이퀄 하나의 생명, 목숨이다.
네.
곧 존재의 이유가 되겠네요.
웃어야 삽니다. 웃어야 산다.
네, 자, 그럼 우리 이영춘 교수님의 약 5분 웃음 특강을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웃음은 우리의 숨소리를 줄인 겁니다. 웃음. 우리가 숨을 쉬어야지만이 사는 것처럼 웃어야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 들어봤죠? 네. 네, 웃으면 복이 옵니다. 그리고 또 웃으면 우리 요 뇌에서 엔모가 나온다 그러죠? 엔? 그렇죠. 엔돌핀이 나온다 그래. 엔돌핀 우리 몸에 좋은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이 엔돌핀이 나오게 하려면 맨날 웃고 다녀야 되는데 길을 가다 사람 만나도 <laughs> 버스를 타도 사람 만나도 <laughs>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그렇지요. 예. 여기에 뭐 꽃을 꽂고 다니는 사람 아닌가. 그런데 그렇게 해야 웃습니다. 그렇게 해야 삽니다. 왜냐하면 웃으면은 수명도 연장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네. 그렇죠. 근데 맨날 웃고 다니면 좋은데 웃다 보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봐요. 그런데 웃음은요, 맨날 좋다고 해서 웃는 것도 있지만 억지로 웃어도 진짜 웃음이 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억지로 웃어도 진짜 웃음이 됩니다.
억지로 웃어도 진짜 웃음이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 손바닥 한번 이렇게 펴보실까요? 손바닥 위에 아주 시드신 귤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주 신 귤이에요. 자, 이 귤을 손으로 한번 뚝 잘라봅니다. 하나, 둘, 셋. 잘랐어요. 자, 귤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귤이 있는데 아주 시드신 귤입니다. 입을 벌려서 한번 입에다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입에서 지금 침이 돌았지요?
네.
네. 지금 이 귤이 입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원래는 안 들어갔지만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 우리 뇌에서 야, 우리 주인님이 귤을, 신귤이 들어오는구나. 침샘, 침 내보내라. 그래가지고서 침이 도는 겁니다. 마찬가지 웃음도 억지로 해도 웃으면 진짜 웃음이 된다는 거죠. 속상한 일 또는 아프고 힘들고 그럴 때마다도 하하하하 날 거야 하하하하. 여러분, 그러면 우리 뇌에서는 엔돌핀을 내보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웃는 겁니다. 한번 크게 웃어볼까요? 시작! 하하하하하. 예, 예, 웃음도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양손을 벌려서 하늘을 보면서 웃으면은 양천대소라고 그래요. 이렇게 쭉 벌려서요. 하늘을 보면서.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박장대소가 중요합니다. 박장대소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네, 박장대소 어떻게 하나요?
네.
시작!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저 민영욱 교수님 한번 크게 한번 박장대소 시작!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우리 민영욱 교수님께서 웃을 일이 있는데 웃었나요? 웃을 일이 없는데도 웃었나요?
없는데 웃었어.
지금 엔돌핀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 박장대소는요, 갑자기 지금부터 박장대소 시작하면은 갑자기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어요. 우리 수영 선수들이 우리 수영하기 전에 우리 준비 운동하는 거 아시죠?
음,
네, 웃음도 마찬가지예요.
네.
갑자기 박장대소 시작!
하하 하다가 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웃음도 준비를 해야 돼요. 막 웃을 때도 준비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박장대소 할 때는 어떻게 웃냐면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박장대소는 어떻게 웃냐면 크게 웃는다. 시작.
크게 웃는다.
박장대소는 어떻게 웃냐면 길게 웃는 겁니다. 박장대소 어떻게 웃는다?
길게 웃는다.
박장대소는 어떻게 웃냐면 이제 온 몸으로 흔들면서 웃는 거예요. 박장대소 어떻게 웃는다? 온 몸으로 웃는다.
온몸으로 흔들면서 웃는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박장대소는요, 조이면서 웃는다. 시작.
조이면서 웃는다.
그렇죠. 이 박장대소는 그래서 크게 웃어야 되고요. 길게 웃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온몸을 막 흔들면서 웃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조이는데 어디를 조이는지 아세요? 어디요? 우리의 그 조이는 데가 있지요?
네.
어디 있어요? 시작. 됐어요. 그만하세요. 네. <laughs> 그렇죠. 우리 엉덩이에 괄약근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괄약근은 걸어가다가도 앉아있다가도 이렇게 조여주면 건강에 아주 좋아요. 여러분 한번 조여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조이고 있나요? 네, 잘 안 보여요. 손을 들어서 이렇게 해서 조이면서 조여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웃을 때도 보세요. <laughs> 자, 우리 민 교수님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한 번만 조이. 네, 한 번만 조이면 안 되고 여러 번. <laughs> 자, 시작. 네, 이렇게. 예. 크게 웃고 길게 웃고 그다음에 온몸으로 조이면서 웃으면요, 여러분 건강해진다는 게 바로 웃음의 법칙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셨죠? 네, 하지 말고 오케이 하면 더 행복이 넘쳐요. 아셨죠? 네, 그래서 한번 웃어볼 거예요.
오케이.
박장대소는 난리를 치면서 크게 웃으면서 조이면서 웃는 겁니다. 박장대소 준비 그러면 하 해주세요. 박장대소 준비! 하! 더 크게 박장대소 준비! 하! 한 번 더 박장대소 준비! 하! 지금부터 박장대소 시작! 아, 조이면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야, very good입니다. 아유, 좀 아주 스튜디오가 그냥 웃음의 도가니가 됐어요. 야, 이 웃음의 효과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아이, 그렇죠.
아, 이 웃음이 우리 이제 샘이신데 지금 5천만을 녹일 수 있는 이 추위를 녹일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공감을 주는 우리 삶의 희망을 주고 영혼을 힐링시키는 그런 시간이었길 믿습니다. 자, 언제부터 강의를 하셨죠?
제가 강의는 2009년도 후반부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강의를 시작하게 됐어요. 지금 현재 지금 재직하고 있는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에서 교육사회복지사, 교육 코디네이터로 하면서부터 강의를 배우게 되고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음, 음.
네.
아, 강의 그 전에는 혹시 무슨 일 하셨나요?
아, 그전에는 제가 이 아이들 학습지라는 눈높이 대교에서 한 10년간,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유학원을 했었습니다.
음, 아, 아,
유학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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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학연수 학원을 그런 데서 하면서 학부모 상담, 또 학생들 지도 이런 거를 하다가 이제 이쪽에 와서 교육복지사로, 교육사회복지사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 어쩐지 말씀을 잘하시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뺏는 이 아주 달인이신 것 같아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그럼 그 사모님 마음을 어떻게 빼앗으셨는지요? <laughs>
사실은 저희 사랑하는 아내 있고요. 우리 또 사랑하는 딸 하나, 5년 만에 딸을 하나 봤는데요. 제가 제 아내를 처음에 할 때는 우리 아내가 시집을 안 가는 여자였어요. 쉽게 말한 대로 구제해줬다고 하죠.
음, 어,
근데 거꾸로 또 우리 아내는 저한테 또 저를 구제해줬다고 그래요.
음,
제가 만나자마자 밤 12시까지 대화의 장을 열어서 그때 저는 확인을 했었어요.
음,
아, 이 여자가 나하고 같이 갈 여자라다.
음,
그래서 밤 12시에 그 레스토랑에서 이제 그만 가주세요 할 때까지 제가 대화를 했었습니다.
음, 음. 이야, 밤 12시까지, 그러니까 그 예전에 12시까지 붙잡아 놓고 거의 그러니까 반 강제로, 하여튼 거의 반 강제로 이렇게 좀 설득을 하셨군요.
그래서 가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강제였는지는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아, 역시 아주 뭐 사람의 마음을 정말 쥐었다 놨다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강의를 하시면서 그래도 아마추어 때는 어려움이 좀 있었죠?
그렇죠.
흔히들 울렁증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네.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강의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 전부터 학습 상담이나 학부모 상담은 좀 해왔었죠. 그런데 강의는 해보다 보니까 반복이 중요한 것 같아요. 반복이. 그래서 언제 어느 때나 항상 했던 것을 자꾸 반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정 없으면 저는 어떻게 했냐면 거울을 먼저 보고 했고요.
아, 음,
그 다음에 제가 딸 하나 있으면 딸하고 있는 데서 딸하고도 하고 했었습니다.
음, 어,
저는 지금도 이제 우리 강사들한테 저희가 가르쳐 주지만 가족도 없어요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집에 가면 고양이나 강아지 있지 않아요.
어, 어.
거기다가 두고 하면 좋은 효과가 그렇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사실 저는 강아지 놓고 한 것이 아니고 소나무 놓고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19살 때 저는 이제 스피치 공부를 했는데요.
아, 그러셨군요.
네, 19살 때.
네.
그때는 정말 목숨 걸고 했죠, 우리는. 목숨 걸고 학원비도 굉장히 비쌌고요. 지금 학원비가 그때 환율 계산하면 한 10분의 3 정도 됩니다.
아,
네, 그때는 굉장히 스피치 웅변 학원들이 좀 비쌌어요, 그때는. 성인 웅변 학원이, 성인, 아동 웅변 학원이 아니고 성인 웅변 학원이 비쌌습니다.
어, 예.
특히 또 1대1 과외 레슨은 굉장히 비쌌고요. 그 교육을 받고 나서 와, 이것 가지고 양이 안 차.
음.
그래서 저는 남산으로 올라가서 후암동에 살았는데 제가, 네, 남산이 한 10분, 15분이면 올라가니까, 네, 거기 가서 호연지기를 키워야 되겠다.
아, 남산에 가세요. 아, 좋은 방법이죠. 네.
초등학교 때 호연지기를 키워라 그랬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 몰랐는데 시야가 넓어지니까 마음도 넓어지더라고. 아, 그래서 성인들이 산으로 가고 바다로 가는구나.
아, 이거 좋은 방법이네요.
시야를 넓혀야 되겠다는 것이죠. 요즘 아이들이 늘 스마트폰만 보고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습니다. 시야가 굉장히 좁아진다는 것이죠. 좁아져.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그런 산에 또 바다 같은 데를 구경시켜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산에 가서 저도 이제 남산에 계신 소나무 동포 상수리 도토리 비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
Good morning입니다.
<laughs>
하면서 이렇게 스피치를 했는데 <laughs>
아, 예. 아, good idea네요. 아, 멋집니다.
네, 처음에는 나무들이 비웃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라 이 자식아. <laughs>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처음에 강아지하고 이런 저 고양이가요, 삐양삐양거리고서 좀 그랬는데 나중에는 이제 막 꼬리를 흔들고 하는 거 보니까 호응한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네, 특히 강의를 하시면은 또 아주 굉장히 필 받는다고 하죠.
네.
이야, 이 맛이야. 그런 때는 어떤 때가 있었습니까?
예, 저는 이제 그 일반 그 긍정적인 강의, 비전 강의 또 이렇게 봉사자들한테 mind up 되는 강의를 좀 하거든요. 그런데 그분들한테 강의를 하고 나서 끝난 다음에 그분들이 감동받았어요. 또 아, 내가 봉사 열심히 이제 앞으로 할 거예요. 요런 것을 저한테 다시 피드백을 해준다든지 카톡 문자가 온다든지 할 때 그거보다 더 큰 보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더 에너지를 더 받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칭찬이 아주 멋지게 더 강의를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에너지가 아닌가 싶으네요.
아, 칭찬.
네네.
아, 멋진 말씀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데, 야, 역시 맞습니다. 저도 사실 그 칭찬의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아,
하나는 이제 셀프 칭찬, 나 자신을 칭찬하는 거예요. 논어에도 이제 그런 구절이 있는데, 애기애타라. 자기를 칭찬해야 남도 칭찬할 수 있다. 그 말이 굉장히 와닿았어요. 스스로를 한번 오늘 한 세 가지만 좀 칭찬하신다면?
제 자신은요?
네네.
뭐든지 이렇게 사물을 볼 때 긍정적으로 일단 보는 게 첫 번째 제가 있는 것 같고요.
긍정. 네.
그 다음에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저는 이렇게 세밀한 어떤 계획을 짜고서 한다고 생각할까요?
아, 계획.
너무 집착하지는 않지만 또 한 가지는 제 자신 성격이 평화의 상징이라 그럴까요? 이렇게 서로 양쪽에 있는 것을 중간 역할을 해주는 facilitator 또는 그 welfare라는 사회복지 차원에서 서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하는 거를 제가 전문이라고 하면 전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 평화주의자시군요, 상당히. 네, 좋아. 오늘 또 많은 걸 배웠습니다. 아, 평소에 좌우명이 있으시다면?
좌우명은 일단 제가 많이 여러분 알고 있는 거지만 그 영어로 나와야죠. 나는 할 수 있다. I can, I can이란 말인데 I can do it. 그 다음에 you can do it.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 다음에 뭘까요? We can do it.
We can do it.
예. 내가 할 수 있으면 너도 할 수 있고 또 너와 내가 할 수 있으면 우리 모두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한번 해볼까요?
야,
I can do it. 시작. I can do it.
I can do it.
We can do it.
We can do it. We can do it.
아, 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이라고 그러죠. 괜찮죠? 네. 어디 가서 이 말하면 박수 한번 나오던데.
우!
<laughs>
아, 네. 야, 이처럼 좀 명강사는 이렇게 감동을 주고 재미를 주고 또 뭔가 지식, 메시지를 주고 공감을 주는데 오늘 방송이 이제 민영욱의 공감 방송입니다. 오늘 아주 첫 방송인데 대단히 오늘 영광스럽죠?
아유, 네.
저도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영광스러워. <laughs>
저도 영광스럽고, 네. 앞으로 인생에 목표와 꿈이 있으시다면요.
네. 제가 일반 강의도 하지만 강의는 항상 펀해야 됩니다. 웃음, 또 재밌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강의든, 뭐 인문학 강의든 일반 어떤 강의든 fun을 같이 접목시킨 강의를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아르바이트로 이 레크리에이션 이런 거를 하면서 재롱잔치 이런 거를 다녔었거든요. 근데 그때께 지금 와서 접목이 돼서 강의할 때마다 그 스파 또는 주의 집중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민영욱 교수님과 함께하는 고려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우리 책임 교수로 있으면서 우리 많은 우리 그 강사들이나 또는 배우러 오는 분들한테 많은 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한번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올 1월 8일 날 명강사 과정이 고대에서 개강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문을 두드리십시오. 200만 원이 아니고 4분의 1 가격 정도 아주 저렴하게 <laughs> 여러분한테 많은 문호를 열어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끝으로 우리 후배 강사들한테 또는 이 길을 선택하려고 하는 뭐 스피치 강사, 웃음 강사, 시낭송 강사, 노래 강사 여러 강사들이 있는데 해주고 싶은 팁이 있으시다면?
네. 저는 강사를 시작할 때 처음부터 각계 전투를 했다고 할까요?
음,
처음부터 하는 모든 강좌에 강의를 배운다고 가르친다고 하는 다 따라다녔습니다. 하도 많이 와서 제가 자원봉사센터에서 경기도나 또는 중앙자원봉사센터에서 그 과정이 열면 무조건 갔었어요.
음,
갔더니 거기 계신 담당자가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우리 그분이신데 이제 이영춘 그만 와라, 그만 와라까지.
<laughs>
근데 저는 갔었어요.
어,
그러면서 그런 과정을 계속 반복 또는 여러 다방면 어느 한 부분만이 아니라 레크리에이션 또는 웃음 치료 또는 일반 티칭 과정에 있는 모든 강의 그런 데를 다 다니면서 이것을 내 거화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근데 내 게 아니고 다른 것들 벤치마킹을 처음부터 하지만 그것을 내 거화 만드는 게 중요해요.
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강의하면서 항상 쓰지만 칭찬하는 겁니다.
음,
상대를 칭찬해 주는데요.
음,
좋아 그러면 엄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좋아 한번 할 때 good 그러죠. 한번 따라주세요. Good.
그,
왼손도 good. 그 다음에 아주란 말은 very는 돌려줘요. Very.
very, 그,
동시에 good. 그러면서 가운데다가는 상대편한테 박수와 함성을 주는 겁니다. 한번 줘볼까요? 시작. 하하하 후 해주는 겁니다. 자, 연속적으로 한번 상대편한테 해주면 상대 이 받은 사람은 기분이 좋을까요? 대빵 좋을까요?
대빵 좋아요.
그렇죠. 답이 하나밖에 없죠. 한번 해볼까요? 시작. Good, good, very good 하고 박수와 함성 와 해주는 겁니다.
Very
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스피치의 지존이신 민영욱 우리 교수님 오늘 사회자신데 한번 교수님께 한번 날라 한번 드려볼까요? 자, 준비. 저를 보시면 안 돼요. 네, 우리 교수님 보시면 준비, 둘, 시작. Good, good, very good 하고 우와 해주는 겁니다.
good, good, very good.
교수님 기분 좋으시죠?
와, 네, 좋습니다.
아, 이것입니다.
이야, 이야,
예, 바로 이런다. 우리 강사 여러분들 또는 스피치나 또는 어떤 강의도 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네, 언제든지 문을 두드리십시오. 그리고 실천하고요. 반복이 왔답니다. 반복이 뭐라고요? 왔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많이 하다 보면 여러분도 전국을 다니면서 또는 많은 강사들의 역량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이야, 그냥 이야, 네, 오늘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매우 매우 즐거우셨죠? 네. 대빵 즐거우셨죠? 네, 공감방송은 늘 여러분을 향합니다.